네, 안녕하세요. 왕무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무릎 재활 운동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30, 40대 정도 나이 되시는 생활체육을 즐겨 하시는, 특히 점프가 주로 이루어지는 농구나 배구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무릎 부상을 한두 번씩은 겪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해서 무릎 통증을 줄여왔고 다시 덩크를 할 수 있는 상태까지 왔는지 여러분들께 제가 했던 재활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어떤 재활 프로그램을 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기 전에 제가 다친 부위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제 배구 스파이크 동작을 하다가 점프를 할 때 대퇴 연골 부위가 손상을 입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나름의 운동 프로그램을 짜서 이제 운동을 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무릎 통증에 도움이 될 수는 있겠으나 다친 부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개인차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참고를 해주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처음에 어느 정도로 통증이 있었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무릎을 구부릴 때 중량 없이 그냥 한 90도 정도로만 구부려도 무릎에 통증이 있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계단 올라가는 건 당연히 아팠고요. 그런데 걷거나 약하게 뛸 때는 그렇게 통증이 있지 않았습니다. 예, 이 정도 통증에서 제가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재활을 꾸준히 했을 때 통증이 처음에 10이라고 했을 때 지금은 한 1에서 한 3 정도 사이에 통증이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체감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이제 통증을 기본적으로 없애려면은 하체, 무릎, 특히 무릎 근처에 있는 근육들을 강화를 해야 되는데, 무릎을 강화하려면은 중량 운동을 해야 돼요. 근데 무릎이 너무 아팠기 때문에 중량 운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중량 운동 없이 5가지 정도 되는 재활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이제 무릎 통증 체크를 매일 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했냐면 한 발을 앞으로 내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줘요. 무릎을 하나, 둘, 셋. 반대도 하나, 둘, 셋. 자, 왼발도 마찬가지로 하나, 무릎을 둘, 셋. 자, 반대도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좌우로 10번씩 한 3세트 정도를 진행했습니다. 이걸 하게 되면은 무릎을 전체적으로 돌려주면서 무릎 주위에 있는 근육이 조금 긴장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통증이 있을 수 있지만 이게 계속적으로 운동을 하고 매일매일 통증이 어느 정도, 이 정도 돌렸을 때 무릎 통증이 좀 줄어가는구나 하는 것을 체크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무릎 주위에 있는 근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한 운동입니다. 두 번째로는 브릿지 자세입니다. 일단 바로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리에 누워서 등만 대고 이런 식으로 버텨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 10초 정도. 한 번 더. 네. 일단 제가 짧게 했는데요. 한 10초 정도, 10초에서 15초 정도로 이제 버텨주면서 한 3세트 정도를 진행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무릎에 큰 관절에 부담 없이 허벅지 근력을 좀 강화하는 데 도움이 돼서 제가 꾸준히 했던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운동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90도도 못 구부린다고 그랬어요. 90도 정도 구부리면 통증 때문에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스쿼트를 해야 되냐? 발끝을 45도로 벌린 다음에 이제 스쿼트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무릎에 대한 부담이 덜하면서 스쿼트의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다가 보면은 근력이 좀 붙겠죠. 그러면 이제 조금씩 발끝을 앞으로 11자 형태로 이제 이동을 시켜가면서 운동을 하시면은 도움이 되시고요. 그래도 나는 통증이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 지형지물, 벽이나 이런 걸 잡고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뒤꿈치를 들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뒤꿈치를 들게 되면은 뒤꿈치를 붙이고 하는 것보다 무릎에 대한 부담이 약간, 뒤꿈치를 붙이고 하게 되면은 모든 부담이 이 앞쪽에만 이제 집중이 되는데, 뒤꿈치를 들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약간 뒤쪽에도 좀 분산이 되는 느낌이 있어서 통증 완화에 좀 도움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너무 심하신 분들은 이 방법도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한쪽 발을 들고 시계 분침 방향으로 찍어가면서 운동을 하는 건데요. 일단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오른발을 들고 12시 방향을 찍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그 다음 1시 반, 네, 그 다음에 3시, 그 다음에 4시 반, 그 다음에 6시, 그 다음에 7시 반. 네, 갔던 방향대로 그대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둘. 무릎은 그렇게 많이 구부릴 필요는 없고요. 처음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많이 구부릴 필요는 없고, 통증이 조금 완화되신 분들은 무릎 각도를 조금 더 줘가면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좌우 똑같이 갔다 오는 거를 한 세트로 해서 총 3세트로 제가 운동을 하였습니다. 이 운동 같은 경우는 한 발로 계속 이렇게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무릎 주위에 있는 이제 근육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제가 통증을 좀 완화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줬던 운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운동은 반드시 좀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다음 운동은 런지 자세를 활용한 운동입니다. 제가 일단 시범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전에 안내해드린 운동과 같이 12시 방향으로 먼저 하나, 그리고 1시 반, 그리고 3시, 갔던 방향 그대로 하나, 둘. 자, 반대도 하나, 둘, 셋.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갔다 오는 거를 1세트로 해서 이제 총 3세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네, 이 운동도 마찬가지로 통증이 이제 심하신 분들은 너무 깊게, 깊게, 깊게 갈 필요 없이 이제 가까운 곳에 이제 발을 이제 내디디면서 운동을 하시면 큰 무리 없이 이제 재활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5가지 동작 무릎 재활 프로그램을 말씀드렸습니다. 처음 한 3개월 동안은 중량 없이 제가 일주일에 한 5번 정도 진행을 했었고요. 3개월 정도 되니까 통증이 조금 완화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중량을 5에서 10kg 정도 두고 똑같이 한 3개월 정도 운동을 한 다음에 점프 운동을 같이 병행해서 지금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통증이 10이라고 하면은 통증이 한 1에서 한 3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통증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무릎 상태를 좀 유지하기 위해서 꾸준히 한 30, 40분씩 점심시간을 할애해서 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이라도 운동을 하시다가 무릎에 상해를 좀 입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재활하시기 전에 몇 가지 마음가짐을 좀 다잡으시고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체중 관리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보통 무릎을 다치는 경우는, 특히 운동할 때 다치는 경우는 어디 부딪혀서 혹은 너무 과격한 동작에 의해서 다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체중이, 특히 이제 30, 40대 같은 경우는 체중이 늘어나기 때문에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활 운동을 하시면서 체중 관리를 필수적으로 좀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인내심을 가지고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저도 많이 다쳐봐서 아는데 조금 괜찮아졌다 싶어서 또 운동을 하면은 또 다쳐요. 그러면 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예, 이거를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은 그 부위가 고질병으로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운동을 좋아하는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좀 완벽하지는 않지만 한 70, 80% 이상은 재활을 한 다음에 조금씩 운동을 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